하나님 아버지, 나의 소망이시요 사랑이시요 능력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백그라운드 되시고 저희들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하늘을 볼 수 있음에, 땅을 밟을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학촌 전도자 채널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학촌 전도자 채널의 구독자 성도분들이 모두가 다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기를 간구하시는 아버지, 영혼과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분들이 있다면 치료하여 주시고 깨끗함을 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으로 역사하는 원수마귀 사단 귀신아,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학촌 전도자 채널을 통하여서 많은 이들이 은혜를 받고 새로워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성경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는 학촌 전도자 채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댓글도 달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응원하고 기도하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저와 구독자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